안녕하십니까? 네, 이 식물이 오늘의 약초고요. 상당히 유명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삼지구엽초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식물이 바로 삼지구엽초입니다. 네, 이게 삼지구엽초 꽃입니다. 그리고 줄기를 보면 세 갈래로 갈라졌고요. 줄기마다 잎이 9장입니다. 그래서 삼지구엽초라고 합니다. 네, 뒤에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지만 한방에서 음양곽이란 약재명으로 널리 알려진 약초입니다. 봄철에 부드러운 잎줄기는 나물로 좋습니다. 생쌈이나 데쳐서 무침, 장아찌 등으로 이용하고요. 또 꽃도 꽃차로 이용하면 좋습니다. 그 밖에도 발효액이나 담금주로도 좋습니다. 이 삼지구엽초로 담금술을 설령비주라고 합니다. 위장 기능을 좋게 하고요. 남성 허약증에 좋은 것으로 알려진 술입니다. 네, 한방에서 약재명을 음양곽 또는 설령비라고 합니다. 지상과 뿌리 전초를 약재로 쓰며 꽃과 열매에도 약효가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음자는 가늠할 음자를 쓰고요. 양은 가축인 양을 의미합니다. 또 곽은 콩잎 곽자입니다. 즉 양이 교미할 때 먹는 풀이란 뜻입니다. 네, 이것은 수컷 양 한 마리가 이 삼지구엽초를 먹고요. 100마리의 암양과 교배를 했다고 기록한 중국의 명나라 때 삼재도해라는 백과사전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쯤 되면 이 약초의 효능을 짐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동의보감에는 허리와 무릎이 쑤시는 증상에 효과가 있고요. 양기 부족으로 발기부전인 남성, 또한 음기가 부족해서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성에게 좋다고 했습니다. 네, 이 약초는 신장의 양기가 허약해서 일어나는 발기부전, 유정, 허리와 무릎의 연약증, 무력증에 효과가 있고요. 자궁의 냉증으로 인한 불임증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또한 체음작용이 있고요. 스태미너 강화에 좋은 약초입니다. 한국 본초도감에는 정액 분비를 촉진하는 작용이 강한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혈압과 고지혈을 낮추며 심장 건강에 좋고요. 산소 결핍증을 해소시킵니다. 혈당을 낮추며 신체 면역 기능이 좋아지는 약재입니다. 네, 풍에 좋아서 사지냉증, 구안와사, 피부 마비, 반신불수에도 활용되는 약재고요. 각종 염증과 기관지에 좋습니다. 신경쇠약에도 현저한 반응을 보이고요. 백혈구 감소증에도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네, 약재는 지상부나 뿌리 말린 것을 하루 15 내지 20g 정도를 달여서 이용하고요. 담금주나 발효액 등으로 이용해도 좋습니다. 오늘 삼지구엽초 음양곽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